거시 지표. 주요 시장 S&P 500 약보합 마이너스 0.25%, 나스닥 약보합 마이너스 0.79%, 상하이 지수 약보합 마이너스 0.42%, 항생지수 약보합 마이너스 0.52%, 니케이 강보합 0.16%, kospi 200 선물 강보합 0.28%, kospi 강보합 0.37%, kosdaq 약보합 마이너스 0.43%. 주요 지표. 미 한 기준금리 5.5, 3.5, 미 장단기금리 4.26, 4.75, 미 금리 경로 예상 4.0, 한 장단기금리 3.23, 3.35, 미 하이일드 유지 3.24, 빅스지수 상승 13.28, 미 한신용파산스왑 35.98, 35.6, 달러 인덱스 상승 105.66, 일평균 수출 하락 마이너스 11.07%, 원달러 환율 상승 1390.3, 원엔 환율 하락 8.75, 실효 환율 미, 중, 일, 한 상승 106.95, 유지 106.71, 유지 72.51, 하락 94.21. 천연가스 하락 2.73, WTI 오일 상승 82.34, 커피 상승 229.5, 면 하락 71.02, 금 상승 2373.0, 구리 상승 4.56, 니켈 상승 17,425.0, DDR4 8기가비트 상승 1.71, DDR4 16기가비트 하락 3.53, 난드 64기가비트 유지 3.88, 난드 128기가비트 유지 6.36, 비트코인 0.03%, 강보합 64,960.31.
참고 지표. 미국 경기선행지수 상승 99.51, 한국 경기선행지수 상승 99.84, 미국 M2 유지,
0.12%,
한국 M2 하락,
마이너스 0.48%,
미 연준 자산 하락,
마이너스 0.09%,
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,
313.21,
미국 CPI 전년비 하락,
3.36,
미국 생산자 물가 상승,
0.52%,
미국 PPI 전년비 상승,
2.19,
미 근원 소비자 물가 전월비 하락,
0.25,
미 근원 물가 전년비 하락,
2.75,
미 슈퍼코어 소비자 물가 전월비 하락,
0.21,
미 슈퍼코어 물가 전년비 하락,
2.15,
미 산업 생산 지수 상승,
0.84%,
미 산업 생산 전년비 상승,
0.39,
미 설비 가동률 상승,
0.72%,
미 설비 가동률 전년비 상승,
마이너스 0.99,
미국 실업률 상승,
4.0,
미국 실업률 전년비 하락,
8.11,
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상승,
2억 7200만 .0,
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전년비 하락,
1.77,
미 소비자 심리지수 하락,
65.6,
미국 소매 판매 전월비 하락,
마이너스 0.01,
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하락,
23만 8천.0, 미국 개인 수입 전월비 0.28,
하락,
주식시장.
kospi 신용공여잔고
상승,
0.65%, kosdaq 신용공여잔고 마이너스 0.3%, 전체 신용공여잔고
하락, 상승,
0.22%, 주식 예탁금 마이너스 1.79%, 위탁매매 미수금
하락, 상승,
4.32%, 장래 파생거래 예수금
상승,
0.01%, 미수금 대비 반대 매매 비율
하락,
0.0, 대고객 RP 매도 잔고
상승.
0.24%.
전체 시장 시총, IT 섹터, 금융 섹터, 통신 섹터, 소재, 산업재, 헬스케어, 경기 관련 소비재, 필수 소비재, 유틸리티, 에너지, 섹터 성과, 에너지, 소재, 산업재, 경기 관련 소비재, 필수 소비재, 건강관리, 금융, IT, 통신 서비스, 유틸리티.
섹터별 날씨. 에너지, B. 소재, B. 산업재, 흐림. 경기 관련 소비재, B. 필수 소비재, B. 건강관리, B. 금융, 흐림. IT, B. 통신 서비스, 맑음. 유틸리티, 쾌청.
종목 평가.
kospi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. kosdaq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.
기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, 1주 등락, 1개월 등락.
3개월 등락. 6개월 등락. 1년 등락. 52주 신고가, 시총순 20종목. 52주 신저가, 시총순 20종목. 신저가 21번째부터. 신저가 41번째부터. 최근 거래금액 상위 1위부터 20위. 21위부터 40위. 60일 이내 휴장일.
한 걸음은 앞으로 나아가고 한 걸음은 뒤로 돌아보며 일상과 투자 균형 잡히게 함께 걷는 하루, 손잡고 맘속으로 해봐. 동시에 할 수 있을 거야.